내일은 없다. Where are we going now?
Borough Market.
이번 시간에 버로우 마켓에 대해 발표를 맡은 김지섭이라고 합니다. 버로우 마켓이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ook at that.
실내가 아니네.
It looks so good. 야, 원기야.
야, 나 배고파.
동영상이야.
오. 와, 쌤 맛있는.
음.
얼굴 나오는데?
피클이랑 겨자랑 되게 맛있는데 되게 짜다.
안 먹어.
네, 점심으로는 맥도날드를 왔는데요. I ordered hot and mild chicken burger. 생각보다 괜찮다. 여기는 파워블로거 최정혜 씨. 뭐 시키셨어요?
저는 Big Tasty with Bacon을 시켰습니다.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 우리 개꿀이다. 불편해.
저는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시켰는데 여기는.